백이십칠 페이지에 구백칠십오 번. 자, 이제 방금 개념을 익혔잖아. 뭐 때문에 틀린지 알았지?
네. 네.
맞아? 그러면 이 문제를 어디까지 접근할 수 있는지 또 어디부터 안 되는지를 구분할 수 있는 거야. 이제 이렇게 자신 있게 적겠지. 이렇게. 첫째 항을 모르나 지금? 첫째 항 모른다, 그지? 이 에이 플러스 그 다음에 삼 디 그 다음에 이십. 문자 몇 개?
두 개.
식 몇 개?
K 일,
연립하면 답이 나오겠지 당연히. 여기까지 됐어? 근데 그 답이 누구야? 그 답이 누구야? 첫째 항과 공차가 나오는 거야.
공,
이거 방금 위에 있던 문제 유형이랑 비슷하다는 거 알겠어?
네.
여기까지가 일 번이야. 한 문제를 개념적으로 파고들어서 복습하면 여러 문제에 다 적용할 수 있게 된다는 거 알겠지? 됐어? 이 번으로 간다. 그런데 이게 얄궂은 게 뭐야? 또 뭔가 자꾸 새로운 걸 준단 말이야. 맞지? 그게 뭐냐면 에이 십일부터 에이 이십 번째까지 발상을 배워야 돼. 어떻게 쌤이 이걸 발상하는지 봐봐. 나는 이거를 이렇게 해석할 것 같아. 첫 번째는 A의 십일 구하자. 맞잖아. 구하면 되잖아. 구할 수 있잖아 우리. 왜냐면 여기에서 A와 D를 다 찾을 거니까. 그 다음 여기 A 이십 번째 구하자. 이거 구할 수 있잖아. 구한 다음에 뭐 할까? 저 요 합을 S 뭐라고 쓸 수 있어?
음,
있어 없어? S 뭐라고 표현해봐. S 뭔데?
할 수 있어요.
이십이야? 뭔데?
S
너가 이걸 표현하면 일단 나보다 더 잘하는 거야, 수학. 해봐 빨리.
나 저 S를 위해서 항의 개수잖아요.
응.
A의 십일부터 A의 이십까지의 항의 개수를 말해요.
여기가 항의 개수라는 걸 누가 말해줬는데 도대체? 누군데 이거?
네, 아까 항이 네 개여서 에스 사였죠.
누구야? 아니야. 이 S의, S의 여기 N은 일부터 N까지란 뜻이야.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란 뜻이야. 표현할 수 없어. 알겠지? 시그마로는 표현할 수 있어. 맞지? 시그마는 뭔데? 시그마 시그마
뭔지도 기억이 안 나.
A K K
기억 안 나 하지 말고 해보라고 좀.
K 십일부터 이십까지.
시그마 어, 십일부터 이십까지. 시그마 K는 십일부터 이십까지. 어, 이게 생각이 안 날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야? 아니야. 그냥 겁먹어서 그래. 오래됐다고 겁먹어서 그런 거야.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.
돼? 더 디테일하게 안 들어갈게. 안 배운 거니까 지금 최근에. 여기까지 됐어? 그래서 표현이 안 돼. 그럼 어떻게 해? 하지 마. 그냥 하지 마. 표현하지 마. 표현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더 하자 그냥. 되겠지? 그럼 첫째 항 구했어. 뭐 얼마라고 하자. 끝항 구했어. 얼마라고 하자. 되겠지? 그럼 이분의 얼마 얘들아?
와.
이분의 얼마? 합, 합 공식 이분의 여기 들어가는 게 뭔데 얘들아?
N에
그 n이 뭔데?
몇 번째?
어? 아, 으, 저것들 진짜. 항의 개수잖아 여기.
네.
세, 네.
항의 개수인 거 모르겠다 혹시.
네?
항의 개수인 거 모르겠다. 손 들어 빨리 빨리 들어.
뭐가요?
쌤 속이지 말고.
뭐가요? 뭐가요?
아,
여기에 들어가는 게 항의 개수인 걸 모르겠다.
항의 개수인
여기가 항의 개수야. 여기는 항의 개수가 들어가야 돼.
그 공식의 위에 분자가
항의 개수가 들어가야 돼. 따라왔어?
네.
아니, 그러니까 에이 원부터 에이 백까지 더할 거야. 여기 몇 개 들어가면 돼?
백,
어. 에이 원부터 에이 오십까지 들어갈 거야. 몇 개 들어가면 돼?
오십,
A에 오십일부터 에이 백까지 들어갈 거야. 뭐 쓰면 돼?
사십구? 아, 오십이요.
좀, 야, 여기 일에서 오십 적고 여기 오십일에서 백 적었는데 사십구라고 하면 어떡하냐.
오십, 오십.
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얘는 에스 오십, 어? 여긴 에스 백 이러면 안 된다고. 항의 개수를 말하는 거란 말이야. 됐어?
네.
십, 네.
여기까지 됐어? 어, 그래서 여기 얼마 들어가야 돼? 십 들어가야죠, 십.
십,
그래서 거기다가 뭐 적어주면 돼? 에이 십일 구할 거라고, 구할 거라고. 에이 이십 구할 거라고. 이렇게 하면 답 나오겠지?
아니요라고 해야 되나 그러면?
어?
아, 아니. 아, 아니, 방금 뭔가 함정 느낌 나가지고.
이게 수학을 하는 건지 눈치 게임을 하는 건지 알 수가 없네. 이렇게 하면 답 나오겠지?
네.
답 나오는 거지?
네.
맞아?
아유.